많습니다.
네, 남자들은 이 현실적으로 취업 자체를 이제 꺼리게 되잖아요. 뭐 중간에 군대를 어차피 다녀와야 되니까 기업이 아예 뽑지를 않는데 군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장섰다고 합니다.
네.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군대 때문에 경력이 단절된다? 위기를 기회로 삼으라고 했던가요? 경력을 계속 이어가는 방법 알아봅니다. 입대를 앞두고 신체 검사 중인 젊은 청년들. 군 입대는 나라를 지키기 위한 의무이기에 대한민국의 건강한 남자라면 누구든지 다녀와야 하죠. 길고 긴 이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아쉬운 점도 많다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배운 것들 뭐 사용할 만한 게 딱히 없잖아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해야만 하는 걸 해야 하는 거니까.
경기도의 한 운수회사. 지하 정비실로 가보니 거친 업무와는 달리 앳된 얼굴의 청년이 보이는데요. 무척이나 분주해 보이네요.
택시만 있는 게 아니라 렌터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많아요. 온갖 또 뒷받침을 많이 해주니까 괜찮고.
이십 대 초반의 정웅 씨는 특기병으로 군복무를 한 덕에 경력을 인정받아 취업까지 연결됐는데요.
군대 입대해서 이제 이십일 개월 동안 차량 정비병으로 근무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한 보름 정도 쉬었다가 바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계속해서 경력을 쌓아가며 사회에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는데요. 기술병으로 복무했기 때문에 전역 후 사회 진출 역시 수월했습니다.
많은 우리 회사가 아니더라도 주위에 있는 뭐 다른 택시 회사라든가 아니 다른 정비업체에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취업 맞춤 특기병 제도를 통해 입대한 덕에 군 생활은 경력의 연장이었던 셈입니다.
경력으로 인정도 되고 또 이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기회도 많고 그 외에도 다른 자격증도 또 관련해서 딸 수 있는 각 자격, 길이 많기 때문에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제도 좀 더 알아볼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어, 고졸이하 취약계층에 대한 그 청년들에 대한 정책적 배려로 입영하기 전에 어, 기술을 배우고 해당 분야에서 어, 군복무하면서 또 전역 후에는 안정적으로 사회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 취업 맞춤 특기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인천 인력개발원, 병무청과의 연계를 통해 취업 맞춤 특기병 교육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희는 항상 즐거워요. 저희는 절대 고민이 없어요. 취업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관련 기관의 협업 강화로 안정됨은 물론 개인별 맞춤 교육 시스템까지 구축됐습니다.
직업훈련 기간인 만큼 취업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고, 이제 미필인 학생 같은 경우는 기술 주특기로 갈 수 있도록 이제 해당 그 분야 기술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취업을 위한 자격증 취득부터 경력 단절에 대한 두려움 없이 오직 교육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데요. 학생들의 표정이 밝은 이유를 알겠네요.
취득한 자격증이 한 다섯 개 정도 있어서 전역 후에도 이제 취업하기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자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펙 부족으로 인한 경력 단절의 불리함을 해소하고 청년 실업에도 역시 도움이 되겠죠.
군대 가서도 그 기술을 그대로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제대해서 그 기술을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연속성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병무청과 협의해서 저희가 양성한 기술 인력들을 군 생활의 군 특기병으로.
취업 맞춤 특기병 제도는 병무청 홈페이지나 지방 병무청을 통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군복무가 누구에게는 기회가 되고 또 누구에게는 뭐 경력 단절로 이어지는 이런 불평등한 사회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군대에 와서도 경력을 쌓아가지고 자기의 그 참 취업을, 일자리를 찾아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소중하지 않은 인재는 없습니다. 이 년이란 긴 시간 동안 발전하는 청년들을 응원합니다.